길고 짜증 확 나죠? 오늘 지문이 조금 긴 거를 좀 넣었어요. 2회차에 일부러. <laughs> 일부러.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특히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요. 문제가 10줄짜리가 있어. 우리 시험. 문제만 10줄. 뭐 5줄, 6줄짜리도 꽤 많았고요. 문제 자체가. 그다음 우리 시험장 가면 보통 지문이 물론 이거하고 폰트도 다르고 이제 종이 면적도 좀 다르긴 하지만 좀 빽빽하게 채워요. 그래서 총 6페이지가 나옵니다, 우리가. 근데 좀 빡빡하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이것도 조금 더 넓어요. 그래서 보통 우리 지문들이 2줄 내지 3줄입니다. 지문이. 그러면 요걸로 하게 되면 3줄 내지 4줄이 나와요. 요걸로 편집을 하면. 그래서 이제 그런 지문들이 대부분입니다. 물론 한 줄짜리 나오면 참 좋은데, 심지어 지문 자체도 5줄짜리가 있어요. 5줄짜리, 6줄짜리도 나옵니다. 근데 그런 거를 이렇게 미리 좀 보고 데미지를 입지 않으면 시험장 가서 엄청난 데미지가 생겨요. 시험장 가서. 그러니까 미리 좀 그런 문제나 지문을 대비한다 생각하시고 훈련 차원에서 보신 거니까 지난주보다 점수가 조금 떨어져도 괜찮아요. 이번 주는 그렇게 아예 각오하고 문제를 조금 긴 것들만 좀 지문을 뽑은 거니까. 또 이런 것 이것도 다 기출됐던 지문이기 때문에 여러분 한 번은 또 읽어보는 것도 훈련 차원에서 유용하기 때문에 오늘 지문 긴 거 가지고 아까 들어올 때부터 레이저를 막 저로 쏘시던데 <laughs> 뭐 그런 거에 굴할 저는 아니지만 마음이 좀 아픕니다. 이제 다음 주 3주 이론 정리하고 3회차, 4회차 거기에서 3, 4회차 그 실전 모의에서 한 45점대에서 55점대 그 정도 맞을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럼 시험장 가면 65점에서 75점 나옵니다. 저를 믿고 그렇게 훈련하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자, 미리 데미지 좀.